자, 염하형 티아 모자로 새로 나왔는데, 어? 설마 빛카드 삼 코스트. 아, 조금 삼 코스트 긴데 그래도 빛카드 힐카드가 없었는데 다행이구만.
잡았다, 요 녀석!
이거 그, 그래, 로버트 쓰는 애구나.
수영도 물총 싸움도 자신 있어요.
얘가 뭐 직원이라고?
헉! 이거 정말 티아가 가져도 되는 건가요?
잘하는데? 야, 성우구만, 성우.
아서님은 상냥해서 좋아요.
성우급으로 잘하구만. 아니야? 직원분이 했다면서? 아니야? 경찰 아저씨, 아, 맞다. 경찰 아저씨 이 녀석이 이 녀석 이거였어? 잠깐. 걔랑 얘랑 아, 지금 비슷한데 목소리? 경찰 직원분이랑 뭐 별 차이 안 나는데.
경찰 아저씨, 이 녀석이에요!
살짝. 근데 이거 내 목소리 저 녹음해 놓은 거랑 이거랑 좀 틀려.
얍, 얍! 사랑의 물총을 받아라!
살짝 비슷하게 하려고 노력을 한 것 같구만. 물지로 가면 됩니다. 암속덱으로. 알았어. 넣겠습니다. 그러면 안 키워도 돼요.
네, 스페셜한 적이 티라미수.
아, 도적은 오코에 가능하면 독을 걸어야 됩니다. 원기옥 그런 거 아니죠? 그냥 꾸준히 하면 되는 거지.
티아 왔어요.
티아 왔어요.
안 불렀다고요?
뭐? 빰빰빠밤. 칠 코 킬 원기옥 강적이에요. 아, 그래? 칠 코에 해야 돼. 그럼 육 코나 육 코에 육 코 칠 코에 어, 어, 강화를 시켜야 되네. 오케이, 바리.
ちょっと、あんまり無茶しないの。
자따! 그 춘향이는 나오는 대로 그냥 쓰면 되겠지? 쓸 수 있을 때.
ティアね、手伝うよ。
오호호호호.
加勢するわ。
얘네가 던만추에 나오는 여자였지? 흑인애 두 명.
ゴリで
근데 근데 가의 가춘형은 가춘형은 오코찜이 좋습니다.
여기에요, 여기!
알겠습니다.
경찰 아저씨! 그때 그놈이라고요!
그때 그놈이라고요. 아, 이것도 녹화해야 되겠다. 그때 그놈이라고요.
물총! 빵! 빵이야!
빵이야, 빵이야. 그때 그 녀석이라고요. <laughs> 나를 뭘로 보고. 자, 빰빰빰빰빰빠밤 빰빰. 체인을 맞춰줘요? 아니면 그냥 이대로 갈까? 이대로 가면 만피를 채우려고 하다 보면 뭐야, 아, 자기가 원하는 카드를 다 듣고, 듣고 있나봐요.
気合い入れてこ
용병이 카드를 안 냈네. 미안해요.
う。ノロマさんは好きですよ。
잘 부탁해. 반짝. 그때 그 녀석이면 니무에를 뒤에 내야 된다고?
とっとと前線へ行ってくださ る？
그래도 뭐 어차피 만피.
やー
야, 야. <laughs> 수박 먹고 있어. 에러 떴네, 에러. 나나나나나나나.
여기에요, 여기! 경찰 아저씨! 그때 그놈이라고요! 잡았다, 요 녀석!
잡았다, 이 녀석. 약체 해제. 끄악. 오코스트. 이번에 이번에 가이가 나오면 가이를 써달라 그거지.
받아라!
가이가 아니고 춘향이 나오면. 마바 나와라! 춘향이 안 나왔어. 자, 그러면 뭐 삼 체인짜리 이걸 써야 되겠죠? 자, 코스트 이런 걸로 보여드리고 뭘로 할 거냐? 그게 다음가 친구들. 그러면 이거 내고 이거 내고 다음 턴 육, 칠 코, 육, 육 코스트 그거 한번 써보고.
僕 が守ります。
용병 나온 것 같다고요? 미안해요 하고 나왔어? 그래? <laughs> 자식 미안한 줄 알면 끝까지 해야 될 거 아닌가?
気を
패가 우리가 패가 초반에 꼬인 걸 알고 그렇게 나가지?
我が守り突破できるか。
아, 도적이 도적이 광역 그걸 안 썼어?
力よ。
찌까라요. 독효과 썼는데?
かないと焼いちゃう
아, 광역 독이 안 잡혀서. 스마트 로봇에게.
수영복이잖아요. 방울이도.
와우! 겁나 화, 현란한 플레이지만 데미지는 조금 들어갑니다. 조금. 도적도 나간 것 같다고?
여기에요, 여기! 경찰 아저씨! 그때 그놈이라고요!
<laughs>
잡았다, 요 녀석!
잡혔구만 이분들. 버버벙 버버벙. 수신기 격파. 뭐야? 수신기 왜 격파? 뭘 자기가 원래 터트리나 보다. 근데 뭐, 아, 자기가 터, 어, 자기가 격파시키는구나. 요렇게 해서 광역기 여기서 뭐 원격 들어옵니까? 강제 종료.
合わない。
어라나이. 어, 보자 어떻게 되나. 다시 해야 됩니까? 뭐야, 은근 어려운데 쉬운 것처럼 얘기하더니. 다키스 삼 렙인데 베테랑 엄청 세네요.
안, 야, 안 나갔잖아. 용병 안 나갔는데? 시우님만 나갔어? <laughs>
네.
안 나갔잖아.
스페셜한 적이 출연했습니다.
다시 하겠습니다.
빨리.
또 엔딩을 봐야지. 빰빰빰빰. 참고로 지금 저는 다키스 던전을 특훈 중입니다. 조용히 혼자 해보고 있어.
왔어요.
따로.
네?
네?
안 불렀다고요?
안 불렀다고요? 빰빰빰빰빰빰빰. 계산이 틀린 건가? 빰빰빠밤빰빠밤. 오호호호호호.
マスター、私のそばへ。
이름은 꼭 기억해두겠네.
이쯤이야.
체력 비례 데미지인 줄 아시는데. 딴딴딴 그래?
言い残すことはないわ。
삼 렙이, 삼 렙은 삼 렙 이상 거 갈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일 렙부터 이 렙까지 신입 갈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삼 렙은 삼, 사 렙, 삼, 사 렙이 또 삼 렙에 대한 거 갈 수 있고, 오 렙은 오, 오 렙짜리는 또 오, 육 렙 다 갈 수 있고. 어, 무슨 말인지 알겠어? 안 가죠? 그 용병이 그렇게 얘기하잖아요. 흑, 이 정도 던전은 내가 갈 수 없습니다. 그러, 그. 자폭댐 저거 체력의 비례 아닙니다. 네. 빰빰빠밤빰빰. 우선은 얘 나왔어. 자, 이렇게 써주시고. 아, boost up!
気合い入 れてこ
Boost up! 기다려!
う。ノロマさんは好きですよ。
딴딴딴딴. 노로야마 스키데스요.
용돈 두둑히 챙겨주세요.
어, 그 티아의 몸매를 살짝 평가를 해보자면 약간 하체가 너무 튼실하다. 허리 밑으로가 굉장히 뭔가 뚝셔.
또 오와 알라이브!
뚱뚱한 느낌이야. 위쪽은 약간 어린애 느낌인데 밑에는 뭐 그림을 약간 반반씩 누가 따로따로 그린 느낌이죠. 배꼽 아래부터는 뭐 라데우스가 그리고 위, 위쪽으로는 시우님이 그린 느낌. 폐 너무 꼬인다. 제가 했을 때 브이 체력이 달랐었는데 전부 자폭딜 똑같아. 마마마.
여기에요, 여기! 경찰 아저씨! 그때 그놈이라고요!
그때 그놈이라고요.
잡았다, 요리사!
아우, 소리 겁나 큰 거. 냠냠.
얍, 얍! 사랑의 물총 받아라.
그러니까 임마 계속 너를 스토킹하게 되는 거 아니니? 사랑의 물총을 받으라니. 빰빰빰빰빰. 여기 허벅지에다 이거 이거 해놓으면 흘러내리잖아. 잊어버리는데 왜 허벅지에 했을까? 자, 이 녀석 써주시고 이거 써주시고 이거 써주면 되나? 다음 턴에
打ちどころが悪かった。
다음 턴에 이제 방어가 아니고 그거 하면 되고.
ううん、 꼬리는 안 돼요.
잃어버리기 싫어서 일일이에 전화하겠습니다. 보통 저렇게 어렸을 때 많이 하거든. 팔에다가도 막 끼잖아. 여기다가 팔에다 끼는 것도 막 흘러내리는데 발 여기다 허벅지에다가 해놓으면 허벅지는 거의 백 퍼센트 잊어버리지 않나. 아, 물에 뜨는 거면 안 빠질 수도 있겠다. 맞네. 왜냐면 부력이 있어가지고 계속 올라올 거 아니야. 허벅지 위로 막 올라올라와야지 밑으로 빠지려고 잘 안 하니까. 어떻게 보면 어, 저것도 큐브 역할 비슷하게 하겠구만. 답은 빵 마방입니다. 저 마법 올려줬습니다. 자, 이제 다음 다음 턴에 해 원기옥이고 이번에 어? 어?
여기에요, 여기. 경찰 아저씨, 그때 그놈이라고요. 잡았다, 요 녀석.
그놈이라니! 듣는 놈 기분 나쁠라 그래. 어라라? 자포가겠지. 버버벙. 음, 칠천 정도 들어오고. 이게 이제 터지는 자폭 데미지가 마법 데미지인가봐요. 그래 놓으니까 지금 마방을 올려달라. 그래서 아까 오 코스트 올려주면 좋다고 했거든. 강제 정렬 칠천. 여기서 아까 한 명이 죽었는데 안 죽었네. 오케이. 맘마마맘. 여기서 힐카드 하나, 그 다음에 용병 용병 버프 카드 하나 더 해주고 다음 턴에 다 넣으면 되지. 자, 용병 버프 카드, 부스터 카드까지 올려주시면 모든 재미 상승. 다음 턴에 이 녀석 이 녀석 넣었던가. 아무튼 anyway 간다. 입구와요. 간다. All boost다. 야, boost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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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oost.
大丈夫よ、怖く ないわ。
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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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단. 세레나의 물리 데미지.
こいつらと約束したんだ。
세레나의 물리 데미지. 크리티컬 확률 up.
我が守り突破できるか。
세이버. 그거 있는 거 알아요? 디에이치님? 그 다키스 던전 스킨이 있는데 스킨이 뭐가 있냐면 방금 봤던 세이버 있죠, 세이버. 뭐 이게 트위스티드 페이트 스킨이 있어. 이게 나오는 용병들 스킨이 트위스티드 페이트에 나오는 애들로 다 바뀌어요, 이렇게. 어허. 성기사가 페이트 누구냐 걔고, 아 엑스칼리버 쓰는 애고. 어, 그래.
그러니까 운 좋으면 다음 턴에 나오는 거 쓰면 좋지.
は得意なんですよ。
근데 우선 암흑 속성 카드는 하나 써준다고 생각을 하고, 다음에 칠 코스트 원기옥 딜. 와우, 빡! 타타타닥! 뿅! 도트 딜 카드가 있어야 되는 이유가 자폭 데미지가 체력에 비례해서 딜이 들어간다고 아니라고? 아까 아니라 그랬지? 체력을 깎아야지 그만큼 나한테 딜이 덜 들어오는 게 아닐까? 아까 지금 세 부위가 있었잖아요. 부, 부분이 이렇게 세 개 있는데.
여기에요, 여기! 경찰 아저씨! 그때 그놈이라고요! 잡았다, 요 녀석!
알겠다고요. 와, 이만!
<laughs>
다시 돌아왔어. 오, 다시 소환. <laughs> 그럼 안 돼. 네가 더 스토커 같아. 은근 스토킹을 즐기는 꼬마이구나. 빰 빠바밤. 다 또 나왔네. 중요한 점은 체인을 맞춰주는 게 더 좋지 않나? 암흑 속성이 없잖아. 암흑을 맞춰줘야지. 그러면 이거 한 번 더? 이렇게? 이게 낫겠죠? 얘보다? 그치? 얘보다는 이게 낫겠지? 우와!
こいつらと約束したんだ。
어차피 가용화, 그치? 확률 또 이십 퍼센트인가 또 주니까. 그러면 총 해서 뭐 마마마마 마무리마스.
僕が守ります。
드디어 깨나 이틀 만에 도트들이 걸려서 나오네요. 근데 재미난 건 부활을 시키니까 독 걸려서 나왔어.
我が守り突破できるか。
용병딜이 너무 세면 전공 한 방에 부위 다 날라가서
得意なんですよ。
안 좋아? 본체에 날아가는 거보다는 엔이씨 잡종들아,
この一撃受け切れ るか。
체력 남는 일이 많아요.
댄스 연습을 방해하지 마.
방해하지 마. 어허! 깔끔 척 엄지척 끝. 물총격파, 안테나 격파, 스마트 로봇 격파, 그리고 티아 격파.
에, 에러 발생인가요?
뭐? 뭐일 수인가요? 음, 티아가 그 후로 어 티아의 허벅지에 있는 튜브를 이제 우리 얻은 거지. 좋았어. 전공 두 번에 부파를 해야 전, 본체 밀 수 있습니다. 설아 포기딜 십이만 도 봤다고? 와! 나왔다! 티아 왔어요. 안 불렀다고요?
바다로 고고!
Go go! 뭐라고? 차단?
잡았다, 요 녀석! 바다로 고고! 야, 야! 사랑! 잡았다, 요 녀석!
차단!
잡았다, 요 녀석!
차단! 그러는 줄 알았는데 아니네. 슈퍼 레어. 야, 이거 명성 작업 좀 해야 되겠구만.
수영.